쟤는 아니, 저기 뭔가 있다. 네, 안녕하세요. 카간지입니다. 오늘은 GTA가 아니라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한번 가져왔어요. 사실 GTA 모드도 없고, 그래서 그냥 한번 마인크래프트는 어떻게 변했나 한번 테스트하는 겸 탈출맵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그러면 한번 탈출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출맵 이름은 빛을 잃은 도시입니다. 네, 어떤 탈출맵인지 저와 함께 신나게 한번 떠나보죠. 그럼 출발. 이거 한번 읽어줘야지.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빛을 잃은 도시, 제작자 바람. 잘 만들었네요. 안녕하세요. 마을거선 네, 에디터 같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토요일이다. 시장 가는 길이, 시장에 가는 날이로구나. 에메랄드로 챙겨 시장에 가봐야겠다. 오랜만에 시장에 좀 다녀올까? 뭐 좋은 물건 있을지도 몰라. 와, 에메랄드 등. 규칙, 키워드. 네, 고기도 주네요. 네더의 별 점수입니다. 맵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엔더 상자, 물건을 보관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시장에 나갈까? 아니, 뭐야 이거. 내 집. 내 집이다. 아니, 수첩? 아, 나 읽어봐야지.
규칙, 아이템은 주어진 것만, 평화 모드로 auto spawn X, 블럭 배치 금지, 파괴 금지, 어떤 것이든 부수지 말고 서바이벌 모드로 플레이하기. 주민 스폰 가능하게 하기, 플레이하기.
네, 알겠습니다. 키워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시장에 빨리 가자. 여긴가? 여기가 시장인가? 네더별이다. 여기다 보관하면 되죠? 왜? 시장이 어디지? 여기가. 여기 딱 봐도 시장삘이다. 시장삘이야. 성당. 어쩌저쩌.
<clears throat> 이곳이 시장이다. 오늘도 역시 북적하구나. 쇼핑 좀 해볼까나? 아, 쇼핑이야, 깡. 에이, 너 못 팔아? 어? 이제 쓰레기를 팔아야 돼. 너 못 파니? 두 개. 다 필요 없어. 아까 이 표지판을 봤거든. 마크 할아버지? 어디 계시지? 항상 나오시는데 문제가 생긴 걸까? 할아버지네 집에 가볼까? 젠장.
아니, 할아버지가 없정!
무슨 일 있나? 가봐야지. 네, 마크 할아버지 집이 여기 철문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저기인 것 같네요. 근데 남의 집이 이렇게 문 닫아도 돼? 뭐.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 계세요?
위층에 계신 건가? 어디 가시면 또 통보를 해야 되는데. 1층 할아버지의 방. 1층 뭐야, 똑같잖아. Let's go. 안 계시잖아? 응? 책상 위에 저건 뭐지? 어디? 이거? 아니 이게 무슨. 1층 방으로 가야겠어. 메모가 뭐지? 재앙이 온다. 그곳에 떠나야 된다. 뭐지? 재앙이 온다. 그게 오고 있다. 난 떠나야 된다. 떠나야 해. 마을 사람들은 내 말을 믿지 못해. 나라도 떠나야 돼. 이기는 사람 지금 당장 몸으로 떠나보게 돼. 아니! 할아버지 혼자 뭐 하려고? 할아버지!
뭐 하려고요?
여기다. 내놔. 아니, 깨끗하잖아. 진짜 떠나셨단 말인가? 저기 책이다. 난 책을 싫어하지만. 일부러 남기고 가는 건가? 책을 읽어보자. 이건 그냥 과학공상에 그래도 남기고 잘 수 있겠지. 책. 녀석들이 보이지 않는다. 녀석들이 외계에 온 녀석들로 추적되는데 녀석들은 지구에 침략할 것까지 보인다. 찌지직 지켜져 있다. 어디로 가라고? 도서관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도서관. Let's go. Let's go! 도서관이 내 분명히 어디 봤거든요? 도서관. 아까 거기 아니야? 성당? 아닌데? 아, 도서관 거기구나. 여긴 어디지? 공동주택. 분명히 이쪽이었어요. 네. 아, 좀 렉이 좀 끊기네. 여긴 것 같아. 술집이야. 진짜. 여긴가? 여기다.
용? 책 이름 녀석들. 이 많은 책 중에 언제. 하, 진짜 도서관 오면 토 나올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 한번 없네요. 자, 이쪽으로 한번 창밖에 없네요. 딴 데 한번 가봅시다. 여기 뭔가 구석이 있는 거, 여기다. 할아버지는 그 가짜를 믿는 걸까? 다 소문인데. 녀석들이 이곳에 온다고? 터무니없는 소리. 없네. 랄랄랄랄라. 이거다! 찾았어! 이걸 믿어야 하는 걸까? 그래도 어디 실험해보자. 책, 녀석들. 책, 책. 어딨냐? 프리베터. 이거 아닌데? 여기다. 여기다. 녀석들이 보이지 않는다. 아, 이건 아니구나. 녀석들이 보이지 않는다. 녀석들은 외계에서 온 녀석들로 추적되는데 녀석들은 지구에 침략하기 전에 몇 가지 내보낸다. 그들이 오기 전에 성당에 성스러운 돈이 발광성을 빛내서 빛을 낼 것이다. 또한 프리페러의 초록색은 모두 붉은색으로 변할 것이며 호수의 물은 뜨겁게 변할 것이다. 이 징후가 발견되면 당장 최대한 멀리 떠나야 한다. 아니 젠장. 떠나라니. 떠나라니. 근데 뭐 쳤냐? 아까 성당 뭐 잠긴 것 같은데. 여기 성당이 한번 가봅시다. 성당이 무슨 일이 있는지. 성당이 풀지 말고. Let's go. Let's go game movie. 아! 저기 딱 봐도 성당. 이거 아닌데. 여기구나. 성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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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성당을 두 번 말하지? 아무튼. 발광석이 원래 꺼져 있었는데 살면서 불이 나는 거 처음 보네. 이거? 11조, 11조 필요 없고. 현금. 왜 현금에 돈이 없어? 훔쳐놨네. 101조. 좋네. 찬송가. 책과 기계. 뭐야. 안 받아요. 이럴수가. 모든 발광성들이. 하하, 말도 안 되지. 프리페어였나? 그건 어디 있지? 갑자기 그 책이 믿겨지는걸? 찾아야 돼. 이 마을 어딘가에 묻혀있다고. 이 성당 위로 올라가 보자. 높은 곳에서 보도 위치기 파악이 잘 되니까 수상한 곳에 분명 있겠지. Let's go. 어디 보자. 여기로 올라가야 되네. 그나저나 할아버지는 어디 가신 거예요? 뭐지? 아, 도의 소.
나 돌아갈래!
이런 노래인가? 마음이지. 여기 똑같네요.
계단이 낡아 빠졌다. 하! 몸을 보여주지.
아!
젠장. 아, 너 너무 익숙하지가 않은걸? 오랜만에 하는 점프맵인가? 됐네.
하!
됐어.
앙당! 아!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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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미친. 안 되겠어. 어디 있지? BGM 찾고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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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내가 함선목지 두 번 동네야. 넘길대. 이건 할아버지가 일부러 남긴 것 같은데. 술집. 술집. 여기까지 왔다는 건 당신도 궁금해서 왔겠지. 그들의 존재를. 당신은 나와 아는 사람일 거야. 내가 시장에 없는 걸로 알고 내 집에 찾아가겠지. 그리고 마침내 여기까지 왔을 거야. 여긴 사람이 오지 않기 때문에 쪽지를 들키지 않고 두기 가장 좋은 장소지. 이 쪽지를 본 사람은 당연 너겠지? 물론 못 볼 수도 있겠지만 난 그들의 존재를 믿는다. 그러기에 떠나는 거야. 혹시 술집에 지하철 가봤니? 그리고 날 더 이상 찾지 마. 술집? 그게 어디지? 빨리 가자. 아, 갑시다. 아, 책이 많아요.
아!
역시나 살았어. 클라스. 갑시다. 술집이, 어디였더라? 네, 이쪽이었던 것 같네요. 쟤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 어디 보자. 술집, 빙고. 아니, 렉 때문에.
뭐지? 뭐지? 저 더러운 거는 뭐지?
사람이 참 많군. 지하실? 지하실이 어디지? 여기 같은데? 술집 창고 지하실? 키워드.
여기서 빨리 나가고 싶어. 젠장. 나와 이 미친 게이들아.
자, 수고하세요. 에잉. 뭐 하는 거야? 온통 술들 뿐이구나. 소주.
마인 소주, 인챈트 다 필요 없고, 그냥. 네, 이렇게 창고가 무단침입해도 되는 건가? 할아버지는 왜 여길 와보라고 하신 거지? 할아버지는 어디, 할아버지가 여길 왔다 갔다, 아니, 안 보여. 여기서 무슨 비밀이라도 밝혀서 한 건가? 음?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뭐야? 응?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있었구나? 아니! 아니! 여긴? 아, 여기가 아닌데. 뭐지? 여긴 설마! 프리페어. 게다가 모두 붉은색. 비를 띠고 있다. 책 속에 말리는 듯 일어나고 있어. 진짜 녀석들이? 야, 이거 심각한데? 아니야. 뭐 있다고요? BGM들이.
뭐 있다고요?
그냥 평소에 있는 거로. 아니야. 그건 SF일 뿐이라고. 일단 나가자. 난 저장을 해야 돼. 오케이. 아, 난 계단은 싫어. 응? 웬 타는 냄새지? 어? 응? 화재? 어, 이거 뭐야 이거? 광장 장비를. 야메로! 야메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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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GM. BGM. 야메른다. 여기 어디지? 아, 맞다. 광장. 여긴가? 여기 아닌데. 손에 대면 끝장일 것 같아. 어디 TNT 터지다 만 건? 어디지? 광장 여기 아니야? 아니야, 일단 우리 집, 여기다. 하늘에 저것들은 다 뭐야? 용암이지. 이건 대체 무슨 사람들 다 어디였지? 설마 진짜로 일단 이 밭을 벗어나야겠어. 하! 응? 뭔가 있는 것 같아. 와. 오, 여기 뭔가 길이 있나봐. 여기 빨리 나가야겠어. 여기 정말 위험한 것 같아. 서둘러 이 마을을 빠져나가자. 이야! 뭐지? 에? 뭐야? 뭐 어쩌라고? 아, 역시.
자, 이건 정말 우리말을 하는 정원. 이 말은 나가기는 하나의 길이 필요하기도 하다. 어디 보자. 녀석들이 틀림없어. 그 책은 사실이었어. 할아버지는 미리 알고 떠나신 거야. 나도 서둘러 마을을 떠나야겠어. <clears throat> 이 마을을 나가면 마을 회원 카드가 있어야 돼. 집에 두고 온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마을을 반드시 빠져나간다. 응? 어? 뭐지? 뭐지? 왜 터져? 아니? 다른 방법을, 잠깐만. 다른 방법을 찾아서 반드시 마을을 빠져나간다. 어! 오! 하늘에서, 뭐야? 야! 깜짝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이거 아니야? 야! 뭐야? 어디 갔어? 어? 뭐야, 여기 아닌가? 어? 아! 깜짝이야. 습격. GTA 습격. 아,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다 넣고 출발. 아, 이 지구는 피해가 없는 것, 그나저나 이거. 핫! 핫! 마을 사람들이 다 죽은 걸까? 핫! 그건 그렇고. 무적대고 마을을 나왔는데 어디 가야 하지? 갈 데가 별로 없는디. 아, 하나, 둘, 셋! 오! 아, 물버프! 좋아요. 아, 물버프 좋아요. 어? 잠깐만. 저기 뭔가 있어! 길을 만들어라. 좋지. 아니, 잠깐만. 여기부터인가? 그냥 마을을 나갈 거야. 다른 사람도 이미 같은 상황이겠지? 꾹! 아, 자는 거구나. 자, 그러면 한번 탈출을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가야겠어. 여기 정말 위험한 곳이야. 오, 잠깐만! 아, 나 왜 이래. 이런 길을 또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아니! 아, 진짜 완벽해.
핫! 아! 아, 정말 탈출맵, 아니, 이건 점프맵이구나. 핫! 핫! 야! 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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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됐다. 이런, 여기도 안전하지 않다. 빨리 멀리 벗어나야겠어. 대체 뭐야? 이 녀석들의 정체는. 아니, 저기 뭔가 있다.
아, 네, 야메로, 야메롱, 야메론당.
미친. 이왕 이렇게 된 거 할머니가 계시는 써니 마을로 가보자. 써니! 할머니가 계시기도 하지만 그래 우리 마을에서 가장 가깝기도 하기도 하지. 분한 나머지. 여기 어디지? 아, 다시 올라가야 되네. 너무한 거 아니.